자, 주권은 우리가 성격적으로, 대내적으로 최고성, 대외적으로 독립성을 의미한다. 이 주권의 특징이죠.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국가만이 유일하게 강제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국가만이요. 그래서 국가는 일반 보통 사회 집단과 다르다는 거, 그것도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국가도 근대 국가와 현대 국가가 굉장히 달랐어요. 근대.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근대 하면 딱 시민혁명기, 산업혁명이 일어났던 그 시기를 떠올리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우리에게 자유를 달라 그러면서 혁명이 일어났죠. 시민혁명. 자, 그때는요, 자유가 최고예요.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자유가 최고. 그래서 근대 마인드는 자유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건드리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국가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자, 국가가 나선다면 그것을 건드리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이제 그때 마인드는. 그래서 근대 국가에서는 자유를 좋아하는 자유방임지, 국가는 가만히 있어라, 소극적인 국가, 야경 국가, 작은 정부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제 현대로 오면서 요즘에는 이제 복지가 대세가 됐죠. 자, 그러면 국가가 나서서 국민들도 도와주고 이렇게 돼야 된다. 자, 완전 반대가 됐어요. 그래서 현대 국가는 국가가 좀 나서야 됩니다. 개입을 해야 되고요. 적극적으로 왜요? 복지를 위해서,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 그래서 적극적인 국가, 큰 정부, 복지 국가. 자, 그럼 뭐가 바빠지냐면요, 행정부가 바빠져요. 그래서 행정국가화 현상까지 일어나죠. 자, 이런 개념 또 기억하셔야 돼요. 근대하고 현대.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국가는 그럼 왜 생겼을까? 많은 썰이 있는데 그중에서 사회계약설 제일 중요하죠. 그죠? 자, 이 사회는, 이 국가는 개인과 개인들이 약속을 해서 계약을 해서 만들어진 거야. 세 명의 학자가 있어요. 홉스, 로크, 루소. 그죠? 그래서 이 세 명 다 사회계약설 얘기했고요. 자, 이 세 명의 이론은 차이가 있어요. 이건 확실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 자주 나오니까요. 자, 그래서 이 홉스, 로크, 루소 각각 무슨 주장을 했는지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 자, 민주주의란 무엇인가? 자, 우리 고대에는요, 고대에는 수많은 정치 중에 국민들이 하는 거야. 그게 바로 민주주의. 그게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 자, 근대로 와서는요, 자, 이 민주주의라는 개념이, 자, 사회계약설이 나왔죠. 우리가 국민들이 사회를 만든 거야. 자, 그래서 사회 구성 원리로서의 민주주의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요즘에는요, 자, 우리가 민주적으로 한번 결정을 해볼까? 이따가 저녁에 뭐 먹을까? 막 이러면 친구들끼리 뭐 이렇게 생활 원리로서의 민주주의. 그래서 세 가지 의미의 민주주의가 있습니다. 고대, 근대, 현대로 오면서 이렇게 의미가 더더더 부여가 되는 거죠. 자, 민주주의 의미. 자, 그럼 민주주의는 국민이 주인입니다. 국민이 주인이에요. 자, 그러면 자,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최고의 이념은 뭐냐? 모든 사람은 존엄하다. 자, 이게 최고의 이념, 최고의 가치죠.
정신적인 거, 인간은 존엄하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보장해주고 평등하게 대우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전제가 되는 게 자유와 평등이다. 자, 그럼 민주주의 하는 나라, 우리나라도 하고 있는데요. 자, 다섯 가지의, 자, 우리가 운영 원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가지의 제도다. 민주주의 하는 나라의 제도 이렇게 생각하면 국민이 주인이죠. 첫 번째 국민 주권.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법대로 해야 돼요. 법대로 하는 거. 헌법을 만들어서 입헌주의, 법치주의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자, 세 번째는요. 자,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권력을 나눕니다. 이것을 권력 분립이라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있어서 지방에 이른 지역, 그 지방이 지방자치제도죠. 이렇게 네 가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우리는요. 국민이 주인이니까 국민이 스스로 통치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주인이니까요. 자, 이것을 국민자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자, 국민주권에서부터 국민자치까지 다섯 가지 제도가 있어요. 자, 그러면 또 우리가 여기다가 뭐 굳이 운영 원리다 이렇게 말한다면요. 우리가 민주주의 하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수결의 원리를 따르고 소수의견 존중하면서 대화와 타협을 <laughs> 통해서, 그죠? 자, 이렇게 하는 게 우리 민주주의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 걸 우리가 거창하게 뭐 운영 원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민주주의, 우리도 민주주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여기서 자주 시험 문제 나오는 개념이, 자, 자유도 종류가 있고요. 평등도 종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까 권력 분립도 종류가 있어요. 이권 분립, 삼권 분립 뭐 이런 식으로요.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깜들이 될 수 있어요. 자, 자유 같은 경우에도요. 자, 우리가 이제 그 역사적으로 보시면 절대왕정기가 있었죠. 자, 왕들한테 반기를 듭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달라. 자, 그때가 이제 자유권이라고요. 자, 우리 기본권 중에 자유권 내놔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때는 우리 건들지 마. 나 건들지만 마. 이것이 소극적 자유라고요. 자, 그러다가 자, 자유를 따냈거든요. 따냈는데 자, 여전히 정치는 누구만 하냐면 돈 많은 남자들 부르주아들만 해요. 자, 돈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여자 안 껴줘요. 자, 그리고 열받죠. 그래서 우리도 정착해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이 참정권입니다. 자, 뭔가 이제 우리도 하겠다. 좀 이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거죠. 자, 참정권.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와서는 정치 다 할 수 있게 됐어요. 자, 최근에 와서는 자, 우리 가난한 사람들, 뭐 이렇게 사회적 약자들이 우리도 인간답게 살게 해달라. 최소한. 이것이 사회권이죠. 그렇죠? 사회권. 자, 복지와 관련된 권리. 그래서 자, 이렇게 점점점 우리 기본권이 더 더 더 늘어나거든요. 18세기, 19세기, 20세기 와서. 자, 그럼 자유권은 우리가 소극적 자유라고요. 이때 그냥 건들지만 마라. 뭔가 소극적이었는데, 자, 우리 나 정치할 거야. 그 다음에 나 인간답게 살게 해줘! <laughs> 막 이렇게 국가한테 요구를 막 팍팍 하죠. 자, 그래서 요 두 개는 이제 적극적 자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유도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평등도 보실게요. 자, 우리가 옛날에 신분제도가 있었어요. 신분제도가 없어졌죠. 그죠? 우리가 이제 시민혁명을 통해서 신분제도 없어지고 이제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 이런 개념이 생겼어요. 자, 근데 평등에도 그것만 해도 대단했죠, 처음에는. 근데 누구나 다 똑같이 대우하는 거, 그것을 형식적 평등이라고 했어요. 누구나 다 똑같이 대우하는 거. 근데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제 진정한 평등은 실질적인 평등이다. 뭔가 비례적인 평등, 배려한 평등이라고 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세금을 자, 이 사람, 이 사람 둘 다 성인이야? 그럼 둘 다 100만 원씩 내. 자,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은 돈이 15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1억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세금 100만 원씩 내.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봐라. 성인이니까 똑같이 내라고 했다. 이건 형식적 평등이라는 거예요. 그냥 똑같이만 하는 거죠. 근데 자, 이 사람 150만 원 있고 이 사람 1억 있는데 이 사람한테 100만 원 내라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차라리 이 사람한테는 한 10만 원만 받고 이 1억 있는 사람한테는 한 1000만 원을 받아도 이 사람 9천만 원 남죠? 자, 이렇게 뭔가 이거는 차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약자를 좀 더 배려한 평등. 이것이 바로 실질적 평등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자, 이것이 이제 실질적 평등. 요거 구분하는 것도 시험 문제 나왔던, 자주 나왔던 그런 개념이니까 구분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권력 분립. 자, 우리가 로크 같은 경우에는요. 자, 우리 여기도 나오죠. 사회계약설, 저항권을 얘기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로크 자주 등장하는데, 로크는 입법부, 행정부. 옛날에 입법부랑 이제 집행권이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만 나누자. 사법부에 대한 개념 언급을 안 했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별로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권 분립. 근데 이제 몽테스키에라고 하는 학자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삼권 분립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삼권 분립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권력 분립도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권력 분립은 왜 해? 입헌주의는 왜 해? 라고 물어본다면 왜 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국민 때문에. 그렇죠? 자, 국민들을 위해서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입헌주의, 법치주의해서 법으로 통치하면서 억울한 국민 안 나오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삼권 분립을 해서 서로 서로 기관들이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통해서 자, 역시 국가 권력이 남용돼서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다 국민들을 위해서요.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웬만한 제도들의 목적은요, 국민들을 위해서요. 알으셨죠? 자, 그러면 또 이번에 국민자치 보겠습니다. 자, 국민들이 우리가 주인이어서 스스로 통치를 해요. 통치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방식의 차이입니다. 자, 일단은 어떤 방식이 있냐면, 자, 우리가 직접 하는 거야. 고대 아테네에서 했던 것처럼 직접, 모든 사람들이 직접. 자, 그 장점 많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가 대표를 뽑죠. 자, 그래서 선거를 해서 대표를 뽑아서 그들한테 맡겨요. 자, 그게 바로 간접민주정치 대의제예요. 뭐가 더 좋아요? 당연히 직접이 더 좋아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이거 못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인구가 많은데, 그죠? 땅덩이도 넓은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는 건데요. 간접민주주의 대의제. 자, 그러면 이제 대의제를 시켜놨더니 문제가 있어요. 자, 이제 사람들이 무관심해지는 거야. 그냥 뭐 알아서 하겠지. 정치인들 알아서 하겠지. 이런 식으로 우리는 막 관심도 안 갖고. 자, 그러면 이거는 잘못됐죠. 우리가 주인인데요. 그럼 우리가 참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뭔가 우리가 참여하게 하는 방법이 뭘까? 자, 요것도 잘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 대의제를 보완하기 위한 뭔가 직접 참여하는 방법. 자, 거기에 이제 국민투표, 국민발언, 국민소환, 지방자치제도, 우리가 인터넷을 이용한 전자민주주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